안녕하세요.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황현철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보내드렸던 헤비급 일 라운드 케이오 다섯 경기 하이라이트에 이어서 그 파트 투, 이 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다섯 경기를 준비했는데요. 바르셀로나 올림픽 헤비급에서 동메달을 획득했던 데이비드 투아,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렸었죠. 어, 통합 챔피언이었던 마이클 무어러를 삼십 초 만에 실신시켰던 장본인인데, 어, 오늘은 게리 벨과 그 유에스비에이 전미 헤비급 타이틀 매치에서 격돌을 합니다. 아, 그리고 전 헤비급 통합 챔피언이었던 리딕 보우가 챔피언이 되기 이전에, 어, 역시 뒷날 그 헤비급 챔피언에 오르는 브루스 셀던과 가졌던 논타이틀전, 그리고 마이크 타이슨과 통합전을 벌였던 뼈 분쇄기였죠. 제임스 스미스가 팀 위더스푼을 일 라운드에 케이오시키면서 챔피언이 됐던 더블유비에이 헤비급 타이틀 매치, 그리고 역시 지난 시간에 리딕 보우에게 어, 일 라운드 케이오했던, 당시에는 노장이었는데 이 마이클 독스가 어, 마이크 위버를 일 회에 케이오시키고 역시 더블유비에이 헤비급 챔피언에 오른 타이틀 매치, 마지막으로는 무하마드 알리를 꺾으면서 어, 일약 신데렐라에 올라섰던 그 레온 스핑크스, 어, 하지만 무하마드 알리와의 재대결에서 타이틀을 뺏기고, 어, 그 직후에 가진 게리 코에체와의 재기전, 이렇게 다섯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두 일 라운드의 승부가 갈리고 눈 깜짝할 사이에 경기가 끝나버리기 때문에, 어, 집중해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선수가 게리 벨, 그리고 지금 보이는 선수는 데이비드 투아. 이 두 선수의 대전은 유에스비에이 전미 헤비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데이비드 투아가 이 경기 칠 개월 전에 하심 라크만을 상대로 십 라운드에 역전 케이오승을 거두고 헤비급 타이틀을 차지를 했어요. 그때 포인트 면에서 뒤지고 있었는데, 어, 정말 멋진 역전 케이오승을 거두면서, 어, 팬들의 주목을 끌었던 그런 데이비드 투아입니다. 자, 단신에서 뿜어져 나오는 아주 그 클래스가 강한 그런 인파이팅. 자, 지금도 시작하자마자 거-, 거침없이 양혹으로 상대를 몰아붙입니다. 자, 지금 클린치가 됐는데요. 아, 게리 벨 선수에게 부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드라큘리히 주심이, 아, 게리 벨의 왼쪽 눈 위가 많이 찢어졌는데요.
あの打ち合いの最中だったんで、えー、あ、これですね。頭当たりましたね。
이때 버팅이 있었습니다. 아, 고의에 의한 그런 버팅은 아니었고요.
この頭は硬いんでしょうね。
자, 한쪽이 피를 보면서 게리벨도 격렬하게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ナイスボディ。
데이비드 투아와 근접거리에서 난타전을 벌이는 것은 좀 자살 행위일 수 있어요. 게리벨로서는 어느 정도 거리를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今いい右ストレート食ったんですけど。
어우.
あ、効いたか、効いたか。
자, 지금 연속적인 좌우 훅으로
今来ました。
게리벨을 난타를 하고 있는데요. 아, 경기를 스톱을 시킵니다. 자, 지금 순간적으로 그 롱 훅으로 찬스를 잡은 투아가 게리벨을 코라, 코너에 모아, 몰아넣고 아주 무차별적인 그런 훅을 난사를 해댔어요. Referee가 적절한 시점에서 경기를 중단시킨 것 같습니다. 게리벨도 한때는 유망주였죠. 프로 데뷔 후 다섯 경기 연속 일 라운드 케이오승을 거두면서 주목을 받았고 십오 연승을 할 당시에는 구십칠 년에 호야와 퍼넬 휘테커 간의 그 빅매치에서 그 undercard에 출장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まあ体型っていうんですかね、あんまり、あのー、スマートじゃないんですけど、や っぱりヘビー級という感じしますね。
하지만 데이비드 투아 같은 big name 선수와는 오늘 처음 맞닥뜨렸고, 어, 결국은 넘어서질 못했어요. 자, 저런 상태에서 저렇게 무방비로 연타를 맞게 되면 쓰러지지도 못하고 서서 계속 매를 허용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주심이 경기를 잘 스톱을 시킨 것 같고요. 저런 무지막지한 훅을 여러 대 안면에 얻어맞았습니다.
タイプ的にもですね、以前はもっとボクシングしてましたね。今はもうファイターにですね、完全なファイターになってますね。
어, 데이비드 투아 선수에 대해서는, 어, 조만간 그 별도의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어, 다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백팔십 센티미터도 되지 않는 단신으로, 어, 정말 대단한 인파이터였어요. 이번 경기는 리딕 보우와 브루스 셀던,
뭐 헤비급은 그 파괴력이 대단합니다.
빨간 트렁크를 입은 선수가 도전자인 제임스 스미스, 그리고 하얀색 트렁크가 챔피언인 팀 위더스푼입니다. 두 선수는 지금 두 번째 대결이고요. 작년 유월에 북미 타이틀을 놓고 한 차례 겨뤄서 위더스푼이 판정승을 거둔 적, 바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일 라운드부터 맹렬하게 몰아치고 있는 스미스인데요.
어차피 오래 끌면 지리라고 생각한 거예요.
스미스가 지금 시작되면서부터 맹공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에이치비오의 그 스포츠라는 것이 지금 붙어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지금은 주심이 슬립 다운으로 인정을 했고요.
깔렸군요. 네. 네, 스미스 선수는 파이트 머니가 이십만 달러, 일억 팔천만 원을.
한번 경기를 치렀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사-, 서로를 너무나 잘 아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신 그
어우, 지금은 큰 라이트를 위더스푼이 허용하고 거의 무릎을 꿇었는데 다운을 주진 않았어요. 하지만 위기 상황입니다.
시선을 잡았어요, 스미스가. 완전히 수비 상태의 위더스푼 큰 공격 받았습니다.
지금 도전자가 경기 시작부터 그 맹렬한 파이팅으로 나오면서 팀 위더스푼은 스미스의 페이스에 완전히 말려버렸어요. 자, 결국 레프트로 첫 다운을 뺏어냅니다.
밀쳤는데.
큰 산이 넘어지는 것 같은 그런
충격이 있어 보이는 챔피언이고요.
체구들의 싸움이기 때문에.
네. 네, 카운트에서 다시 싸울 것을 물어보면서 다시 박싱을 시켰습니다. 아, 왼손 휘어치기 빗나갔습니다. 받아치는
뼈 분쇄기라는 별명을 가진 스미스인데 라이트로 두 번째 다운을 뺏어냅니다.
네, 대단한
다운의 그 충격을
쓰리 넉다운제이기 때문에 한 번만 더 다운이 되면 자동 케이오가 되고요.
네,
지금 위더스푼은 어, 상대방의 페이스에 말려서 이렇다 할 힘도 쓰지 못하고 지금 당하고 있어요.
자, 더블유비에이 타이틀
경기를 끝내야 하는 스미스, 그리고 버텨야 하는 위더스푼입니다.
이 회전 시작되면서부터 스미스가 기선을 잡아 찬스를 잡았습니다.
아, 위더스푼이 어, 상당히 데미지를 많이 받은 상태예요.
아닌 위더스푼 내버려 두지를 않습니다. 지금 뒷머리까지 가격이
아, 스미스의 아, 라이트 훅에 결국 또 무너집니다. 자, 이렇게 자동 케이오승이 되면서 어, 새로운 챔피언이 되는 그런 제임스 스미스예요. 일 차전에서의 패배도 설욕하면서 어, 드디어 세계 정상에 오르게 됩니다.
기록만 가지고 있는 걸
레리 홈즈에게 한 차례 도전을 했다가 그 십이 라운드 티케이오 패로 그 꿈을 이루지 못했었는데 두 번째 도전 만에 세계 챔피언이 됩니다.
이제 위더스푼
이 경기가 있기 이십 일 전이었죠. 마이크 타이슨이 그 트레버 버윅을 이 라운드에 케이오시키고 정말 이슈를 불러일으키면서 더블유비씨 헤비급 챔피언이 됐었는데요. 어, 이 덕분에 스미스는 팔십칠 년에 타이슨과 통합 타이틀을 걸고 싸우게 되고, 아, 위더스푼은 정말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날려버리고 맙니다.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위더스푼은 두 차례 세계 챔피언을 지냈고, 어, 이 직전 방어전은 영국에서 프루노, 프랭크 브루노를 십일 라운드 케이오로 꺾고 또 방어에 성공하면서 롱런 챔피언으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임스 스미스의 파상 공세에 말려들면서 이 차 방어전에서 타이틀을 내주게 됩니다.
계속 다가갑니다.
저게 큰 충격을 입었던 것 같습니다.
자, 스미스의 정확한 펀치가 세 번이나 위더스푼을 다운시켰어요.
저것이 이제 워낙 그 체중이 실린 펀치이기 때문에
라이트가 나가는 순간에.
이번 경기는 마이크 위버 챔피언과 마이클 독스 도전자 간의 더블유비에이 헤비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지난 시간에 마이클 독스가 리딕 보우에게 도전을 했다가 이 대 케이오패하는 경기를 보내드렸었는데 그 경기가 있기 십일 년 전입니다. 팔십이 년 경기고 어, 마이크 위버는 빨간색 트렁크를 입은 챔피언이고요. 도전자가 지금 하얀색 트렁크를 입은 마이클 독스입니다. 마이클 독스는 이십오 승 십사 케이오 일 무 무패예요. 아, 지금 시작부터 싸움을 걸어오는 독스고요. 챔피언도 맞받아치면서 일 라운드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어, 레프트 맞았어요. 아, 결국 아, 원투에 이은 레프트로 첫 다운을 뺏어내는 도전자 독스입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다운을 뺏으면서 기선을 제압하는 도전자고요. 자, 마이크 위버가 정신 차릴 틈도 없이 계속적으로 공세를 강하, 가하는 독스인데요. 헤비급에서는 탁월한 스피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위버는 지금 충격을 좀 받은 상태고, 자, referee가 아, 자, 경기를 스톱을 시켜버립니다. 아, 이렇게 마이클 독스가 새 챔피언이 되는데, 그렇죠. 위버 쪽에서는 항의를 할 만합니다. 물론 첫 다운에 충격이 좀 있었고, 아, 계속 코너에 몰려있기는 했지만, 아, 눈에 띄는 그런 핀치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레퍼리의 결단이었어요. 어, 조이 커티스 주심이 어쨌든 독스의 티케이오 승을 선언하면서 육십삼 초 만에 챔피언이 바뀌게 됩니다. 위버 측의 제소가 받아들여져서 오 개월 후에 이제 방어전을 갖게 되고 두 선수의 재대결에서는 무승부로 마이클 독스가 방어에 성공을 하게 되죠. 아, 지금이 첫 다운 장면인데 원투에 이어서 레프트가 정확히 안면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마이크 위버는 존 테이트를 상대로 어, 마지막 십오 라운드에 기적 같은 역전 케이오승을 거두고 그 타이틀을 획득한 이후에 삼 차 방어전에서 마이클 독스에게 타이틀을 내주게 됩니다.
무하마드 알리가 은퇴하면서 반납한 더블유비에이 헤비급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할 권리를 놓고 레온 스핑크스와 게리 코에체가 맞붙었습니다. 아, 초반부터 맹렬히 치고 나오는 검정색 트렁크를 입은 선수가 직전 세계 챔피언이었던 레온 스핑크스, 파란색 트렁크의 백인 선수가 남아공화국의 게리 코에체예요. 코에체는 현재 이십일 전 전승을 거두고 있는데 어, 모든 경기를 자국인 남아공화국에서만 치렀고 어, 이번이 첫 해외 원정 경기입니다. 자, 스핑크스는 본인의 존재감을 과시하려는 듯 경기 시작부터 계속 그 싸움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자세가 바뀌면서 자, 라이트 좋았어요. 자, 매서운 그런 코에체의 반격이 이어졌습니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출신으로 무하마드 알리를 꺾는 이변을 연출했던 레온 스핑크스인데요. 두 번째 챔피언 획득을 위해서 아, 지금 라이트를 제대로 허용했어요. 자, 다리가 꼬일 정도로 충격이 있는 레온 스핑크스인데요. 자, 코에체는 찬스를 잡았습니다. 자, 두 번째 다운. 클린치를 하려는 스핑크스를 피해서 어, 코에체가 정확히 주먹을 히트를 시켰고요. 아, 자, 결국 세 번 다운의 자동 케이오로 게리 코에체가 일을 냅니다. 자, 이변의 시합이 되고 말았는데요. 이렇게 스핑크스가 일 라운드에 무너지면서 코에체가 이제 존 테이트와 더블유비에이 헤비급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거기서 테이트가 판정승을 거두고 새로운 챔피언이 되었고, 직전에 보내드렸던 마이클 독스와 마이크 위버의 경기, 그 마이크 위버가 존 테이트를 꺾고 또 새로운 챔피언이 됩니다. 그 위버에게 독스가 타이틀을 빼앗아갔고, 천구백팔십삼 년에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게리 코에체 선수가 마이클 독스를 십 라운드에 케이오시키고 남아공화국이 배출한 첫 그 헤비급 세계 챔피언으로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어, 지금 경기는 게리 코에체의 무패인 상태 그 신인 시절 모습 경기고요. 이후에 레온 스핑크스는 크루저급으로 한 체급을 내리게 되죠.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